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New CMYK 이지스 기법 업그레이드 내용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운로드를 받으시게 되면은 어, 요런 게 있겠죠. 이거 두 번 클릭하게 되면 이제 액션 창이 요렇게 뜨게 될 겁니다. 어, 굉장히 많, 많죠. 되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한 열두 개? 예, 열두 개 정도 되죠. 예, 요것을 이제 요 양념통 세팅을 어떻게 하는지 빠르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일이 수작업을 하셔야 될 거예요. 자, 일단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아무데나 오른쪽 이 아이콘 있죠. 밑에 있습니다. 씨엠와이케이는. 자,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그 전에 왜 이걸 업그레이드 했냐면 기존에는 어도비 알지비 상태의 이미지를 이 옛날에 있는 요 예전에 있던 요 CMYK 이지스 기법을 사용하게 되면 작동이 되지 않아요. 그 이유는 히스토그램의 현재 상태를 해야 되는데 채널이 다르죠. 씨엠와이케이는 이렇게 CMYK 채널을 갖고 있는데 시작부터 다르기 때문에 작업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는 되는 겁니다. 씨엠와이케이를 일단 한번 저장을 하고 씨엠와이케이로 저장을 아주 불편하죠. 우리가 컬러를 보통 어, 어도비 알지비에서 작업을 하는데 이거를 다시 저장을 했다가 불러와서 이렇게 쓰는 게 너무 불편하죠. 그래서 다시 고민을 하다가 다시 새롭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점, 어, 업그레이드가 됐으나 좀 수동으로 여러분들 세팅해야 된다는 거. 먼저 지금도 작업은 되지 않습니다. 시작은 convert를 하고 시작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시작을 할 때는 convert를 하셔야 됩니다. CMYK 전용으로 쓰려면 저장을 했다 불러오는 그런 불편함을 어, 해소되었지만 지금은 얘네들은 CMYK 모드이기 때문에 모드를 CMYK 모드로 변환을 한 상태에서 이제 작업을 하면 작업이 아주 수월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Convert를 하지 않으면 작업이 되지 않으니까 그 점은 잘 명심하면 좋겠네요. 여기 시작, 시작할 때는 어, 씨엠와이케이로 시작을 한다라는 거, convert를 해주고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가 되겠고요. 자, 얘네들이 아이콘을 빠르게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오른쪽 클릭을 해서 버튼을 오른쪽 클릭을 해서 Edit 버튼을 누르면은 이 커스텀 이미지를 가시면, 어, 요 이미지를 가면은, 아, 아니군요. 예, 죄송합니다. 이게 갑자기 왜 이러지?
원래는 요 이, 이미지가 <laughs> 깔려 있는 폴더를 알려주게 돼 있는데, 어, 여기 edit thumbnail, 어, 이거 좀 이상하네요. 잠시만요. 아, 이거 헤매네. 네, 안 뜨는군요. 원래는 떠야 되는데 지금 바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원래는 바꾸지 않은 이, 어, 것을 누르면 이렇게 Reveal Location이 돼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걸 바꿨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위에 상단에 있는 애들을 edit 버튼을 눌러서 어, Reveal Location을 누르게 되면 바로 해당되어 있는 폴더가 이렇게 열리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요 버튼의 이름이, 버튼의 이름을 한번 확인해 보죠. 버튼의 이름을 확인해 보면 CMYK Eases, 이 아이콘이, 아이콘을, 아이콘의 이름이 있어요. 예, 아이콘의 이름을 보면 어, 지금 바꿔서 그런데, 예. 아, 이 아이콘의 이름 여기 있죠. 예, New Easy Stack라고 돼 있고, 뭐 Red Up이라고 돼 있어요. Red 뭐 이렇게 이게 지금 바꿔가지고 이름이 바뀌었는데, 보통 얘네들 갖다 놓으면은 어, 요 폴더에 똑같은 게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약간 <laughs> 버벅거리네. 자, CMYK Eases 이렇게 있죠. 이렇게 CMYK Eases, CMYK Eases 얘네들이 그 아이콘들입니다. CMYK 어, Channel Light 뭐 이렇게 있죠. 얘네들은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불러올 거는 red 여기 있죠. 여기 요렇게 여기까지가 이제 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예, cyan, 뭐 CMYK 이런 이름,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거, CMYK Eases라고 써져 있는 것들 요거 있죠. 이렇게. 그래서 순서대로 불러오면 됩니다. Red부터 아 요거 어, CMYK Eases Light, 여기는 지금 black으로 되어 있는데 dark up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있죠. Light가 이렇게 되어 있죠. 이름의 정렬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요. 순서대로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어떤 순서냐면은 지금 여기 배치되어 있는 요 순서대로 불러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light가 있죠. CMYK Easys Light 두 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럼 포토샵에 뜨겠죠. 포토샵에 띄워놔야 되는 거예요. CMYK Easys Light 하나 띄우고요. 자, 또 폴더 옆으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이렇게 좀 보기 편하게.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겠네요. 예. 아, 저는 dual 모니터를 <laughs> 써가지고 조금 작업하기가 좀 불편한데, 자, 다 선택을 해서 그럼 불러오죠. 근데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오는 게 어, 더 편합니다. 예. Easys Light 그리고 Easys Dark Up 두 번 클릭. 이렇게 순서대로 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그 다음에 red, red, red up, red dark. 여기 있죠. Red up. 아, 이거 맥을 써가지고 단축키가 이렇게 <laughs> 생각이 안 나네. Red down. 그쵸? 순서대로 계속 불러오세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요 어, cyan이죠. CMYK cyan up, CMYK cyan down 옆에 있어요. 다 옆 주변에 있어요. 예. Light가 오른쪽에 있고 shadow가 오른 왼쪽에 있을 겁니다. Cyan dark. 그 다음에 green, green light up 여기 있죠. Green down. 이런 식으로 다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순서대로 다 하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윈도우에서 이렇게 불러오면 파일명이 파일명이 이렇게 있죠. Light, dark, red, cyan, green, 그 다음에 요 magenta, blue, yellow 이렇게 불러오시면 되겠습니다. Light up을 먼저 열고요. 열어놓고요. 요 왼쪽에 버튼을 눌러서 맨 상단이 되겠습니다. 상단을 클릭하고 custom 치면은 바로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light up이 이렇게 선택을 하기가 불편해지거든요. 많이 불러오면 뭘 선택해야 할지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오라는 얘기입니다. 이 오른쪽에 아이콘처럼 이렇게 놓고요. 액션, 그리고 여러분들이 불러온 액션 있죠. 이 액션 창을 열어서 두 번 클릭해서 이 new CMYK Easys Tech Up이라고 하는 열었다면 액션을 놓고 select action을 눌러서 저는 제 가장 하단에 있죠.
New, new CMYK is stack 그리고 light up 클릭하고 select를 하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finish를 누르면은 상단에 아이콘이 하나가 만들어져요. 똑같은 게 좌측 상단에. 자, 두 번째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고 잡고 마우스 휠을 뭐 이렇게 내려도 내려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고선 휠을 이렇게 클릭한 상태에서 휠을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빠르게 잡혀서 내려올 거예요. 그 옆에다 놓고 크기를 맞추고 얘를 빼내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서 교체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른쪽 클릭해서 얘는 delete 버튼 그리고 맨 상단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하면 되겠습니다. 얘를, 얘가 됐으면 얘는 꺼주고요. Dark window에서 그 다음 dark up이라는 게 있었죠. Dark up 요거까지만 해보고 여러분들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쭉 하시면 되겠어요. 클릭 custom dark up이죠. Action select new CMYK is stack up 에 dark up select finish. 상단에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 버튼을 누르시고요. 클릭하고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놓고요. 클릭하고 잡은 상태에서 휠, 마우스 휠을 이렇게 작업을 해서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고요. 옆에다 갖다 놓고 줄이고 빼주고 넣고 얘는 delete 이렇게 하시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열두 개를 다 이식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처음에 껐다 키게 되면 정렬이 잘 안, 안 돼 있을 겁니다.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면 정렬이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있던 위치랑 어, 집어넣었던 거랑 위치가 위치값이 조금 바뀌어서 아마 정렬이 살짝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때 당황하지 마시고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두 번째 버튼 클릭을 하셔서 위치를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열두 개가 위치가 조금 벗어나 있을 거예요. 한 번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껐다 켜 보겠습니다. 살짝 버그가 있는 거죠. 예.
자, 다시 확인해 보면은 이제 제 위치에 잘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쵸? 변경이 됐던 것들이 제 위치에 잘 포진하고, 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나머지를 지금과 같이 제가 했던 것처럼 하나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다 해놨고요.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이 이미지를 가지고 오면 우리가 어도비 알지비건 씨엠와이케이는 그대로 작동이 되고요. 어도비 알지비 상태였을 때는 convert를 한번 하라 그랬습니다. 모드를 CMYK 모드로 바꿔준 다음에 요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살짝 작업을 해볼게요. 이미지를 좀 밝고 어두운 작업, 밝게 하는 거는 이제 빛 레이어로 나오고요. 히스토리 브러쉬는 요 세팅이 돼 있나 확인하십시오. Eases Channel Light Up이 선택이 돼야 되고요. 만약에 없다면은 요렇게 똑같이 만들면 되겠습니다. 스크린이 되어 있고요. 하나는 Dark Up은 Multiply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세팅이 되어 있다면은 여러분들 똑같이 다 제, 될 겁니다. 자, 이미지가 이제 밝아지겠죠. Shift 숫자 사 번 opacity가 사십 퍼센트로 바뀌었어요. 아, 이건 지금 Light Up인데 Dark brush를 제가 선택을 했네요. 상관없습니다. 자, Shift 사십 바로 작업이 되죠. 이게 씨엠와이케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씨엠와이케이에서 이런 부분 부분 명암 밝기 작업하려고 그러면 죽습니다. 예. 라이팅 작업 잘 되고 있고요. CMYK 모드 상태입니다. 자, 색깔도 더 줄 수 있죠. Magenta up, magenta down, Shift 숫자 사를 눌러서 좀 많이 줄게요. 그럼 요 색이 더 많이 들어가죠. 예, 이런 작업들을 하기 어려운 겁니다. 예. 색깔을 보고 그 색에 맞는 것을 선택을 하셔서 어둡게 할 건지 밝게 할 건지 이지스 기법으로 컨트롤이 됩니다. 예, 색이 입혀지고 있죠. 예. 없던 부분에 색이 결합이 되고 있습니다. 예. 들어갑니다. 계속 넣으면 들어갑니다. 예, 말도 안 되죠.
자, 밝은 마젠타를 넣어서 밝은 모습을 만들겠습니다. Magenta up, 밝은 마젠타가 들어가요. Shift 숫자 사 번. 어마어마하죠? 색이 형광색처럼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게 CMYK 모드가 맞나 싶을 정도죠. 예. 자, 그리고 요 부분은 좀 밝게 가겠습니다. Light up이라고 써 있고요. Light하고 dark는, dark up은 빈 layer 상태로 나오고요. 컬러는 이런 식이 됩니다. 예, 전체 이미지로 빈 layer 상태는 light와 darken이 빈 상태로 유지가 된다라는 거예요. 빈 상태 layer lighting 값을 살리고 있습니다. 예. 씨엠와이케이에서도 우리가 이지스 기법을 써서 훨씬 더 좋은 quality의 작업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부분도 다 살아납니다. 예, 올려보세요. CMYK 상태에서 커브나 레벨을 사용을 하는 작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커브를 열을 때, 자, 일반적인 상태에서 지금 같은 우리 작업을 하는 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자, 얘를 어둡게 만드는 작업을 씨엠와이케이에서 하게 되면 밝아지면 색이 확 빠집니다. 어두워지면은 색이 더럽게 들어가고요. 그죠? 우리가 했던 작업 패턴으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얘는 layer 상태에서 뽑기 때문에 씨엠와이케이에서 layer 상태에서 이렇게 작업을 하면 색이 굉장히 탁하게 들어가거나 컨트롤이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작업하는 패턴은 채널을 이용한 작업이기 때문에 다른 겁니다. 채널에 직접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작업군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quality가 굉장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예요. 완전히 다르죠. 신세계예요. 신세계.
그래서 최종의 결과물을 극강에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계속 하다 보면 씨엠와이케이에서 이런 어, 퀄리티를 극강으로 끌어올리는 작업들이 수월하게 작업이 되실 겁니다. 자, 이상으로 인물도 한번 음, 인물하는 건 따로 강의를 만들고 있고요. 이렇게 세팅을 해서 여러분들이 어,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